나 맘
<laughs> 그러면은 그럼 오늘 뚜띠가 책임지고 탬탬버린이랑 버티고 가자.
어, 뭐야? 뭐야?
나 top.
아니 뭘 저를 막 되게 그렇게 나갔잖아요. <laughs>
상관없음 해, 상관없음 해 그러면.
아니 뚜띠야, 이 중에선 그래도 평균적인 실력은 너가 제일 높잖아.
나갔네.
그치?
<laughs> 바로 미드 바꿔졌는데요.
야 그냥 상관없음 해. 상관없음 해.
맞아, 상관없음에.
라인 정해졌네요.
라인
딱
상관없음 해.
정해졌네.
정해졌고.
상관없음 하셈.
아 근데 차라리 아래로 몰아넣자.
아, 상관없음 하셈.
아, 아 오케이. 그거 그거까지만. 오케이 그거까지만 말해도 알겠어요.
<laughs>
오케이.
상관없음 하셈.
상관없음 하셈.
아, 오케이, 알겠어요.
아, 아래로 몰아넣자. 어.
나 점내랑 누구랑 바텀 가서 점내가 삼 일 하는 거 보고 싶어. <laughs>
아 죄송해요. 저도 모르게 그만.
아
아, 까비.
아 죄송해요.
뭐해?
아이고.
아 뭐해? 어차피 해야 될 건데. <laughs> 누구 비는데?
어 누가 꼭 바텀 가게 해달라고 빌고 있는데?
아 제발.
아.
아 시끄러워.
신이시여 어째서.
<laughs> 아 너무 좋아한다 진짜로.
응?
모르가나 잡아줄 사람?
미드요.
누구가 잡아준대?
모르가나 돌려주세요. <laughs> 모르가나.
진짜 머리끄댕이 그냥 잡고 싶은데 어떡하지?
미드요.
모르가나 돌려주세요.
아 모르가나 잡아준 거인지 모르겠네.
모르가나 그거 안 돌려줄 시 저 그거 함.
아 템템아 진짜 이...
하셈.
오케이. 오늘 템템 데뷔하는 날 간다.
어 근데 리신 리신 진짜 하면은 힐링 캠프 애들 되게 좋아할 듯?
어 하셈 하셈. 응. 하셈 하셈.
어 그러면은
<laughs>
딩두야 그만해.
해.
진짜 한단 말이야.
뚜띠님
해.
이거 둘 중에 골라주세요.
그만 그만 도발하세요.
<laughs> 이거 둘 중에 골라주실래?
리신해 리신.
오케이 리신 오케이.
잠깐! 점내!
리신해.
니달리는 진짜 재미없어.
오케이.
<laughs>
나 리신 오피지지 치는 중.
오케이.
아 오피지지 뭐임?
아 진짜. 아 딩두야.
다른 사이트 아시는 분?
지금 너 때문에 오피지지 닫았잖아 이씨.
나는 포로 추천하고.
<laughs> 리신 반대.
나이스.
그러면 나 앨리스. <laughs>
하셈. 앨리스 하셈.
아, 아 딩두야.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딸리.
니달리 하셈.
그러면
아 그냥 모르가나 줘 딩두야 한 번만 진짜 부탁할게.
아 하셈.
어.
아 미친 새끼.
하셈.
그럼 나 앨리스.
저거 아니 그딴 건 어디서 또 배운 거야.
근데 평소보다 정글 잘 도시는데요?
아닌데요? 저 피 없는데요?
와 뿡이 모임?
정글 차이.
그 두꺼비에다 강타를 쓰셨어야죠.
어 아파. 아 살려주세요.
잠깐만, 설마. <gasps>
아! 아!
까비 까비.
칼부 겁나 아픔 뭐임?
우리 팀의 주인공! 우리 팀의 이 킬을 맡고 있는 뚜띠.
다시는 부르지 마라, 잘해.
뭐야? 어째서?
그러면 듀오로 부를까?
<laughs> 성윤!
<laughs> 그런 걸 원하는지 몰랐네.
성윤 어째서 죽어있는 거야?
성윤 어째서 죽어 있는 거야?
내 눈앞에서 죽었어 성윤.
뿡.
성윤 참아.
오오오 성윤.
성윤, 성윤 참아야 해.
뿡이 마이크 오프됐는데?
<laughs>
성윤아 이것도 수련이야 수련.
앨리스의 장점은 다이브밖에 없이.
지난번에 김뿡
아 처먹지 마. <laughs>
정글인 줄 <laughs> 지성지성.
김뿡
<laughs>
아니
이 새끼.
<laughs>
뭐지? 누가 가위로 춤추다가 죽었어.
아 근데 여기서 어글 안 끌어줬으면 뚜띠 형이 죽었어. 아
어 사미라 보여주나? 어, 뭐야?
와 근데 진짜 세다.
어 얘네 춤춤.
쳐 빨리 쳐 빨리 쳐.
템템아 진짜 빨리 쳐.
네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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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실향. 오. 휴.
휴, 점내 살았다, 꾸꾸.
재밌네.
사랑해.
친해. 음. 까비.
아비.
바로 가볼게요.
아, <laughs> 얼마지? 저희 한 판 했잖아요.
다, 다시는 부르지 마세요.
아쉽다.
이 두 명 있을 때.
음
제발요. <laughs> 제발요.
오. 굿.
Good.
제가 밥을 안 먹어서 게임 못해요 지금. 십일을 미드로 망명.
네. 네.
봤다 반갑다. 난 야스오라고 한다.
<laughs>
첫인사 과하네. 뒤질래?
조심해. 쟤, 쟤네 끄-, 끌고 막 스턴 먹이고 장난 아니야.
어, 근데 불츠 그랩 되게 날카로워.
좀 쳐.
어, 모르가나 올라온다.
성윤아,
<laughs>
잘 가세요. 잘 가세요.
야, 너 안 갔잖아. 어디 갔어?
아, 개웃기네. <laughs>
성윤아.
근데 애들 장난 아니게 잘하지.
아니 내가 못했어.
뿡이 개방됐는데?
주백살을 천 원이네. 짱 비싸.
탬탬버린은 전령을 풀어라.
안녕을 풀어라.
전령은 풀어라.
바로 안 먹어.
아!
알지?
와드!
전령이다! 전령이다!
레전드, 레전드네.
오!
고고고.
오 마사카.
풀었다.
마사카.
전령을 풀었다.
전령이 풀렸다! 전령이 풀렸다!
진짜 풀어버렸다.
와.
와 씨.
다 죽였네.
탬탬버린상 これはやばいですね.
아니 미드에 뭔 일 있었던 거야?
야바이 야바이.
やばいですね.
와드 박으려다가 전령 풀었나봐요.
아, 네.
야바이 야바이.
못 참아!
근데 한타좀 봐야 되지 않을까요? 나이스.
미션을
잘했는데? 근데
피가 별로 없어가지고. 나이스.
모르가나 그냥 점사하면 됨. 아, 아, 아,
나 이거 궁 찍었어.
어, 뭐야, 빠지.
아, 아, 모르가나, 모르가나, 아!
나 개 잘했어. 뭐야, 미친 거 아니야? 근데 나서스까지 와버렸다.
나스, 나스, 나스 잡?
와, 나 근데 진짜 방금 거의 고인의 생전 쩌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에 들어가도 되겠는걸? 아니 내가 아 진짜로 방금 고인의 생전 개쩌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고인의 생전 개쩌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탑쓰리에 들어가겠는데?
아니요, 아니요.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.
진짜 진짜 진심 그
하지만 이 모든 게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 정도까지 아니에요.
정도였는데요?
아니요, 아니요.
만든 건 바로 누구?
아니, 다이애나.
<laughs>
아니.
지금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으니.
개 부담스럽네.
아, 그가지요!
아, sweet.
와.
아, sweet. 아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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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, 둘은 아직도 눈치를 못 챘구나.
아니.
<laughs> 아이씨.
어?
사랑해.
아.
카메라 바로 노릴게요. 녹임.
여기, 여기 공포, 공포 걸었어.
와, 미친.
공포 걸었다.
막 한 방에 녹았네.
하지만 딜라인이 끝났고요.
끝내러 가자.
게임 끝났네? 아, 나 욕 먹어야. 아.
어, 끝났다. 굿.
나이스! 드디어 한 판 이겼다!
나이스.
어. 어, 근데 비에고 저거 무슨 암살자네, 딜이.
나이스!
드디어 이겼다리.
이겼다리.
너무 신난다리.
아니, 코레트!
템템아. 템템아, 노력했어.
꼴찌 아니네. 뭐야? 아니 케이틀린! 오, 딜 좀
진심으로
아, 저 한, 한숨
넣었는데.
노력했습니다, 딤딤이.
쉬는 거 목적 쳐버리고 싶네.
<laughs>
<laughs> 어, 진짜 그냥
목점만.
<laughs>
쳐버리고 싶네.